집은 자산입니까? 부채입니까? 이 질문은 좀 우매한 질문인 거고, 똑같은 집도 누군가에게는 자산이고 누군가에게는 부채고, 어느 시기에는 자산이 되고 어느 시기에는 부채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집은 뭐 부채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린가요? 집을 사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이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제가 오늘 간단하고 명쾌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부자아빠 청울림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울림입니다. 오늘은 좀 재미나는 이야기 해볼 건데요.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집은 자산일까요? 부채일까요? 자, 이 질문을 어디선가 받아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 질문으로 유명해지신 분이 있는데 바로 이분입니다. 예, 부자아빠 가난한아빠의 로버트 기요사키. 제가 요즘 이 책 이야기 자주 하죠. 이 책을 갖고 요즘에 저희 나인앱이 돼서 지금 돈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자주 언급을 하고 있는데, 20년 전에 이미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 책을 통해서 그 얘기를 했어요. 집은 자산이 아니다. 집은 부채다. 라고 얘기해서 아주 전 세계적으로 <laughs> 센세이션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면서 막 엄청난 원성과 반대를 샀죠. 야, 집이 무슨 부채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아라. 이 책은 엉터리다. 이런 이제 욕도 많이 먹었는데, 지금 한 20년이 지난 지금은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야기가 정말 대단한 어떤 통찰을 가진 이야기였구나, 이렇게 인정이 되고 있는 분위기죠. 그러니까 뭐냐면, 집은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자산이라고 얘기하는 어떤 자산이죠. 그러나 집도 부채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그것은 여러 가지 이제 경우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도 이 질문을 많이 받아요. 뭐 책을 보니까 집은 뭐 부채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소린가요? 집을 사면 안 되나요? 뭐 이런 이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 제가 오늘 간단하고 명쾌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집은 자산일 수도 있고 부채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그러냐? 지금부터 한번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서울에 10억짜리 아파트가 한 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 집을 산 겁니다. 내 집 마련한 거예요. 자가로. 그리고 거기서 실거주를 해요. 그런데 본인 순자산은 4억이고 나머지 6억 원은 대출을 받은 거예요. 60%. 네, 생애 최초 대출을 받은 겁니다. 본인이 이 집을 살고 있고 본인의 순자산을 4억이나 들였고 대출을 6억 받아서 이자는 내고 있어요. 이자는 뭐 대략 4%. 6억에 4%면 이자가 얼마입니까? 월 200만 원씩입니다. 그쵸? 한 달에 본인 뭐 가정에서 한 700, 800만 원 벌기 때문에 이자 200만 원은 감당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은 다 때가 있습니다. 때. 그 때가 뭐냐면 이 아파트가 일정 정도는 계속 가격이 오를 때라는 전제가 붙어요. 가격이 올라야만 이 아파트는 이분에게 자산인 거예요. 왜냐하면 보세요. 만약에 지금 이자가 4%일 때니까 한 달에 이자가 200만 원인데 이자는 언제든지 2배까지 8%까지도 갈 수 있어요. 특히 요즘 우리 이렇게 금리 정책이나 세상 돌아가는 분위기를 보면 지금 이미 주담대 금리는 4% 넘어간 데가 많죠. 5%인 데도 많고 시중은행 중에 8%까지는 금방 갈 것 같습니다. 아마 올해 안에는 어렵겠지만 내년 중에는 8% 가는 데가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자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200만 원 내다가 이분은 갑자기 400만 원으로 훅 뛰는 거예요. 때로는 500만 원까지 갈 수도 있어요. 10% 가면. 그죠? 이자 200만 원까지 내다가 400, 500 가면 이제 생활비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더욱이 거기다가 집값이 오르지 않아요. <laughs> 집값이 오히려 요즘처럼 떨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보세요. 이분이 이자를 한 달에 400 내면 1년이면 5천만 원 냅니다. 그죠? 재산세 같은 거 생각 안 할게요. 이자만 생각해보면 이자를 5천만 원 내기 때문에 이분에게 이 아파트가 자산이려면 한 달에 집값이 5천만 원 이상 올라줘야 됩니다. 그죠? 정확하게 그래야 이 집은 이분에게 자산인 거예요. 근데 5천만 원은커녕 한 달에 1년에 5천만 원씩 떨어지고 있다. 그러면 이 아파트는 이분에게 부채인 겁니다. 여러분, 부채가 뭡니까? 부채는 정확하게 나에게 계속 손해를 끼치는 거예요. 손해. 명백하게 손해죠. 이거 갖고 있는 동안 계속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씩 내야 되고 1년에 5천만 원이 계속 한마디로 내가 비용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부채인 거예요. 이게 부채, 정확하게 부채라는 건 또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그 이자를 3개월만 안 내보면 알아요. 3개월만 대출이자를 안 내보면 바로 은행에서 경매 처분을 시킵니다. 그러면 이 집이 내 자산인 줄 알았던 내 집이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남의 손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야말로 부채인 거죠. <laughs> 자, 그런데 이렇게 금리가 오를 때도 이 똑같은 집을 갖고도 자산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똑같은 집도 누구에게는 부채가 되고 누구에게는 자산이 된다. 뭐냐면 보세요. 부산에 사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산에 어떤 사람이 자기는 실거주로 거주 비용을 극도로 아끼는 거예요. 뭐 예컨대 뭐 보증금 1,000만 원에 60만 원 하는 월세 하는 이런 뭐 좀 투룸 빌라 같은 거 허름한 이런 데서 사는 겁니다. 조금 허리띠 졸라매고 사는 거죠. 그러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집 얘기한 서울의 10억짜리 아파트를 3년 전에 7억 원 할 때 산 거예요. 7억 원 할 때 전세가 5억, 전세 5억을 끼고 본인 투자금을 2억 원을 들여서 사놓은 거죠.
그리고 이 7억짜리 했던 집이 10억까지 지금 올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대출을 하나도 받지 않았죠. 전세만 끼고 샀기 때문에, 지금 대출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대출이자가 뭐 4%에서 8%가 되든 10%가 되든 이분은 그 자체로는 영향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아마도 3년 전에 서울에 아파트를 샀더라면 지금 전세 가격은 한 2, 3억이 올랐을 거예요. 해서 아마 그 한 최소 1억 이상, 1억에서 2억, 많게는 3억까지 전세금만으로도 아마 본인 투자금을 다 회수했을 겁니다. 이분에게는 금리가 올라도 지금 똑같은 집을 사고 똑같은 상황인데도 이분에게는 이 집은 자산입니다. 언제까지? 아파트 가격이 7억 원, 본인이 산 가격 이하로 떨어지기 전까지는 이분에게는 자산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뭐 10억까지 오른 서울 아파트가 다시 뭐 7억 아래로까지 떨어지는 일은 뭐 불가능한 건 아니겠지만 쉽게 오진 않겠죠. 그리고 그렇게까지 떨어져도 아마 다음 사이클이 오면 다시 가격은 오르겠죠. 그러니 여러분 보세요. 집은 자산입니까? 부채입니까? 이 질문은 좀 우매한 질문인 거고, 똑같은 집도 누군가에게는 자산이고 누군가에게는 부채고, 어느 시기에는 자산이 되고 어느 시기에는 부채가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건 뭐예요? 부채가 아닌 자산을 사기 위해서 노력하라. 그러니까 타이밍, 가능한 무엇을 사도 좋은 타이밍이 있어요. 한마디로 가격이 오르기 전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 뭐 수도권 집값으로 얘기하면 최소한 한 4, 5년 전, 5년 전, 뭐 한 3년 전만 해도 샀더라도 그때 사면 뭘 샀더라도 자산이 됐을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런 때가 정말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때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돈의 성격이에요. 돈을 순수한 내 돈으로 다 여윳돈으로 샀더라면 쫓기지 않습니다. 그죠? 대출을 안 받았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도 뭐 크게 상관없어요. 다음 가격이 오를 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 그러나 아까 말씀드렸던 분처럼 한 뭐 6억 원이나 몇억 원이나 대출을 받아서 사면 이제 대출의 금리에 목을 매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럼 이분은 자산을 산 게 아니라 자산이 될 수도 있고 부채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걸 산 거죠. 무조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에 너무 현혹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내 집 마련을 해야 좋을 때가 있고 오히려 내 집 마련을 좀 미뤄야 될 때도 있는 거고요. 다른 투자용 상품은 더합니다. 뭐 주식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고 그나마 안정적이란 부동산 중에서도 오히려 수익형 부동산 있죠. 뭐 상가라든지 최근에 각광받았던 지식산업센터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산은 지금 대표적으로 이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동산이 되고 있어요. 레버리지를 엄청 많이 낀 상품이에요. 대출을 많이 끼는 상품.
지식산업센터는 살 때 80%까지 대출을 해줍니다. 웬만하면. 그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80% 대출을 다 받고 샀어요. 이렇게까지 대출 비율이 높은 상품은 대출 금리가 저금리일 때는 아주 톡톡한 효자 노릇을 해요. 내가 실투자금 적게 들여서 월세를 받으면 대출이자 내고 한참이 남는 거죠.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처럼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가 오면 점점 위험해지는 거죠. 지금 4%일 때는 아직까지 이제 대출이자 내고도 남는데 한 5%, 6%가 되면 당연히 이제 월세 받으면 대출이자만 내면 끝나고 7%, 8%가 되면 100% 이제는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도 못 냅니다. 대출이자 내고 내 돈까지 50만 원, 100만 원 들여서 이제 대출이자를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거 자산입니까? 부채입니까? 당연히 부채예요. 부채. 그리고 또 금리에 목을 매야 돼. 매번 금리 상황만 쳐다보면서 금리야 내려라 내려라 내려라. 이건 제대로 된 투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 이제 뭐라 그럴까요? 좀 이렇게 뭐 공포 분위기 조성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지금 이렇게 뭐 금리가 오르고 이런 상황에서도 얼마든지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 또 얼마나 여윳돈을 잘 갖고 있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얼마든지 돈 되고 여유 있는 그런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맹목적으로 지난 시기, 한마디로 자산이 막 상승하고 뭘 사도 좋을 시기에 그때의 어떤 이론, 그때의 구호를 지금까지 계속 가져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워렌 버핏이 이런 명언을 남겼어요. 물이 이렇게 가득 찼을 때는 이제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있을 때 누가 옷을 멋지게 입고 있는지 옷을 발가벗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물이 다 빠져보면 누가 발가벗고 헤엄을 치고 있었는지가 그대로 드러난다. 이거 정말 명언이거든요. 네. 그럼 여러분, 지금이 물이 가득 차 있을 때인지 물이 지금 이제 점점 빠지고 있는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물이 빠지고 있는데 옷을 벗고 있는 사람의 행동을 흉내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 너무 무조건적인 내 집 마련 이런 환상도 가져서는 안 되고, 지산이라고 해서 지금도 무조건 좋다, 이렇게 또 맹목적으로 생각해서는 안 된다. 다 타이밍과 시기와 어떤 돈의 성격과 이런 걸 면밀히 이제 잘 공부하고 연구하면서 지금 시기와 투자를 해야 될 때인지 아닌 때인지 그것을 잘 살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됩니다. 책 읽고 강의 잘 들으시고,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부자아빠 청울림 여러분께 좀 여러분이 실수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공부를 많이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